오늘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10장 17절부터 25절 말씀입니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포위된 성읍에 사는 자들아, 이제 이 땅을 떠날 터이니 짐을 꾸려라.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번에는 이 땅에 사는 백성을 먼 곳으로 내던지고 그들이 자신의 죄를 깨달아 알도록 내가 직접 그들에게 고통을 주겠다 하셨기 때문이다. 아, 우리가 이렇게 심하게 다쳤으니 우리의 상처가 나을 것 같지 않구나. 이런 고통쯤은 참을 수 있다고 생각하였는데 우리의 장막이 부서졌다. 장막을 잡고 있던 줄도 모두 끊어졌다. 우리의 자녀들도 모두 떠나가고 아무도 남아있지 않아서 우리의 장막을 다시 칠 사람도 없고 휘장을 달 사람도 없다. 백성의 목자들이 미련하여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간구하지 않더니 일이 이렇듯 뒤틀려서 우리 백성이 모두 흩어지게 되었구나. 들려오는 저 소식 보아라, 이미 이르렀다. 북녘 땅에서 올라오는 요란한 소리다. 유다의 성읍들을 무너뜨려서 여우떼의 소굴로 만들어 놓으려고 진군해 오는 소리다. 주님, 사람이 자기 운명의 주인이 아니라는 것을 제가 이제 깨달았습니다. 아무도 자기 생명을 조종하지 못한다는 것도 제가 이제 알았습니다. 주님, 형벌로 주님의 백성을 채찍질하여 주시되 주님의 진노대로 하지 마시고 너그럽게 다스려 주시옵소서. 우리가 죽을까 두렵습니다. 주님의 진노는 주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백성에게 쏟으십시오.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사람들에게 쏟으십시오. 그들이 야곱 자손을 삼켜버렸습니다. 삼켜서 아주 없애고 그 거처까지도 황무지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이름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라는 잠언 16장 9절의 말씀처럼 우리 인간의 길은 우리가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저 역시 제 마음먹은 대로 제 인생을 결코 살아오지 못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 유경식 선교사님이 살아계실 때 이런저런 그리스도 사역 얘기를 저랑 같이 많이 나누셨는데, 가만히 선교사님께서 제 다리에 손을 얹으셨을 때 그 따스한 손길 속에 저는 아마 제가 앞으로 선교사님하고 같이 난민 사역을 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준비를 했었죠. 그러다가 누구도 예상 못할 시기에 갑작스런 사고로 선교사님께서 하늘로 떠나신 후 이런 저희 마음속의 계획은 실행되지 못했습니다. 비록 이후 잠시 난민 사역을 놓고 다시 기도한 적은 있지만 저희 부족한 마음 때문이었는지 하나님께서는 저를 난민 사역으로 이끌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주님께 제 앞날의 계획을 맡겨놓은 상황입니다. 현재 코로나의 팬데믹 상황은 제가 마음에 세웠던 그 계획을 다 내려놓고 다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구하도록 저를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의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은 순종이란 책에서 삶의 계획을 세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며 오히려 스스로 세운 계획은 방해물이 되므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계획을 자주 무너뜨린다고 고백을 합니다. 이런 챔버스 목사님의 고백을 오늘 본문의 예레미야도 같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선지자의 자리에 서게 된 예레미야가 본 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목소리와 피비린내 나는 파멸에 대한 장면의 환상이었습니다. 예레미야는 그런 것을 듣고 싶어 하지도 않았고 보고 싶어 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심판을 거두어 달라고 하나님께 여러 번 기도를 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은 내가 이 백성을 반드시 심판할 것이니 너는 더 이상 기도하지 마라, 이거였습니다. 동족의 파멸 장면에 예레미야는 마음이 끓고 속이 타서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오늘 본문 23절, 24절에서 나오는 고백의 기도를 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기도하냐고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사람이 자기 운명의 주인이 아니라는 것을 제가 이제 깨달았습니다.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죠. 아무도 자기 생명을 조종하지 못한다는 것도 제가 이제 알았습니다. 생명의 주권은 주님께서 가지고 있으시죠. 그러니 주님, 형벌로 주님 백성을 채찍질하여 주시되 주의 진노대로 다 하지 말아주세요. 좀 너그러이 대해주세요. 우리 모두가 죽을까 두렵습니다. 인간이 짓는 죄의 근본은 결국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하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가 자신의 운명의 주인이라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에 있죠. 그러니 인간 스스로의 욕망을 형상화한 것이 우상인데, 그 우상은 인간이 가지는 안전의 욕구와 풍요의 욕구를 투영한 대상일 뿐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의 이런 욕심이 커지고 커져서 스스로 그 죄를 제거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설사 회개를 한다 하더라도 이미 그 죄가 커져서 그 벌을 피할 수 없음을 아셨습니다. 또한 죄를 짓고 있는 유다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슬픔과 분노는 유다 백성에 대한 직접적인 분노일 수도 있지만 오히려 그들이 죄를 짓는 상황으로 이끌어서 그들을 죽음으로 몰고 가는 악의 존재에 대한 분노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을 철저히 공의로 벌하시지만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고 사랑하셔서 슬퍼하시고 힘들어하셨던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마음은 예레미야서에 직접적으로 혹은 예레미야의 눈물을 통해서 잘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을 비참하게 만드는 악의 존재에 대한 주님의 분노는 나사로의 죽음을 보시는 예수님의 감정에서도 폭발합니다. 신학자 비비 워필드는 The Emotional Life of Our Lord, 주님의 감정적 삶이란 자신의 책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한복음 11장 38절에 나오는 속으로 비통히 여기며 라고 번역된 단어를 이렇게 얘기하는데, 원래 헬라어로 그 단어를 보면 엠프리모메노스라는 단어인데요. 화가 나서 고함을 지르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이 마리아와 그 일행이 나사로가 죽은 것을 보고 비통해하는 것을 보고 그 죽음이라는 악과 그 부자연스러움, 인간 세계에서 가지고 있는 그 고통, 그 보편적인 인간의 참상을 보시고 그 주체에 대해서 분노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헬라어로 얘기하듯이 소리를 지르며 화가 나서 소리를 지르는 정도로 그렇게 예수께서는 화가 나셨다라는 것이죠. 주님은 이런 악의 뿌리에 대한 맹렬한 분노로 나사로를 살리셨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악의 밑통까지 잘라버리시겠다는 거룩한 분노로 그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악의 근본을 제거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죄의 늪에 빠져 허둥대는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슬픔과 연민, 그리고 이런 상황을 만든 악의 존재에 대한 하나님의 분노가 성경에 동시에 나타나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7절에서 18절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이런 복합된 감정도 마찬가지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얘기하시죠. 포위된 성읍에 사는 백성들아, 이제 땅을 떠날 것이니 짐을 꾸려. 내가 너희들을 먼 곳으로 내던지고 죄를 깨달아 알도록 직접 고통을 줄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다시 21절에는 예레미야의 탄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투영되는데 백성들이 목자들이 미련하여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간구하지 않더니 이렇게 흩어지게 되었구나 하고 탄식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슬픔과 분노의 복합적인 감정은 예레미야 곳곳마다 자연스럽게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사랑하고 슬퍼하고 분노하시는 하나님의 감정은 우리와 참 많이 닮아 있는 거죠. 아니, 우리의 감정을 가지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의 감정이 지음받았기 때문에 우리의 감정이 오히려 하나님을 닮았다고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흔히 구약의 하나님을 읽으면서 느끼게 되는 왠지 이렇게 멀게 느껴지고 또 별 감정 없이 벌을 주는 것 같고 우리가 복잡한 감정을 가지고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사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냥 다른 차원의 존재로 느껴지는 구약의 하나님을 우리가 그렇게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은 공연한 착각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형상을 따라서 지으신 우리를 어린 아이를 바라보는 아비의 마음으로, 어린 동생을 바라는 오빠 누이의 따뜻한 심정으로 바라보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어린 자녀 혹은 동생들이 저항할 수 없는 악한 환경에 처해서 죄에 빠졌을 때 말할 수 없는 슬픔과 분노를 우리가 느끼듯이 주님도 죄에 묶인 우리를 보면서 동일한 감정을 느끼는 것이죠. 사랑하는 자녀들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벌을 주어야 되는, 정말 내 사랑하는 자녀를 죽음에 이르는 벌을 줘야 되는 그런 아비의 마음에 생길 처절한 긍휼함이 하나님께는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 자녀를 죄에 빠져서 죽음에 이르게 할 그 원흉에 대한 격렬한 분노가 주님에게 또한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에 나타난 죄인인 자기 백성을 바라보는 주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하지만 자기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하나님의 징계를 온몸으로 겪는 사람은 굉장히 힘들었을 것입니다. 아마 유다가 망하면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은 노예 신분으로 온 가정이 뿔뿔이 흩어지는 고통 속에서 말할 수 없는 눈물의 세월을 흘렸겠죠.
비록 그들이 자기의 죄 때문에 그랬다고 볼 수 있지만 말입니다. 반면 우리 역시 유다 백성처럼 다양한 고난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그럼에도 문제는 현실에서 겪는 고난은 때로는 죄 때문일 수 있지만 오히려 죄와 상관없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욥처럼 하나님의 허락하에 사탄의 시험으로 우리에게 고난이 오기도 하며, 또 죄로 얼룩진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바르게 살아보려고 하다가 악한 세상이 쏟아내는 그런 다양한 고난이 우리에게 찾아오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상실한 세상에서는 선한 자가 고난을 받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들이 승승장구하는 그러한 사건이 별반 이상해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러니 스스로 고난이 부당하다고 하나님 제발 구해주세요 라고 여러분이 지금 외치고 있다면, 그렇게 고난이 힘들다면 어쩌면 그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할 것입니다. 비록 고난에 처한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삶으로 인도하실 것이지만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사이에도 우리 삶은 내 던져지듯이 그 부당한 고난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현재의 고난을 통해 새로운 단계로 인도하실 하나님의 신실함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주어진 고난을 견뎌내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 23절에서 말하듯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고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심은 분명하지만 팀 켈러 목사님은 그의 책 고통에 답하다에서 말하듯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자기 인생을 자유롭게 선택하게 하시고 그 책임을 지게 하는 방식으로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행사하신다고 말합니다. 이것을 통해 역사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주권과 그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인간의 자유가 자연스럽게 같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람이 어떤 일을 선택해서 행한다는 것은 100% 하나님의 주권하에 행하는 것이지만 더불어 100% 그것을 선택한 것의 책임은 그 사람이 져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가룟 유다가 은 30에 예수님을 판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그 십자가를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반드시 필요한 사건이긴 하지만 예수님을 판 그 죄에 대한 책임은 가룟 유다가 100% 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세상에 우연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우리의 실패와 그로 인한 시련마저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믿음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소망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하나님의 주권의 말씀이 우리 삶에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 예레미야가 본문에서 기도하듯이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지 말라고 하셔도 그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의 마음을 알았던 예레미야는 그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24절입니다. 징계하시되 주의 진노대로 하지 마시고 너그러이 대해 주십시오. 이 예레미야의 기도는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라고 예레미야 29장 10절에서 11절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선포로 응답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기도는 실제로 유다 백성의 미래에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닥친 현재의 고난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든 것을 자포자기하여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 그러시다면 그 고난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고난이 있게 한 잘못이 있다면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잘못이 없다고 해도 현실의 고난이 보편적인 인간의 죄로 인한 것이기에 그 고난을 우리는 지독히 마음이 아프지만 우리가 짊어질 당연한 것으로 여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를 지독히 긍휼히 여기시고 그 고난을 만든 죄의 본질에 분노하시는 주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인생을 반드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선한 방향으로 이끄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의 고통을 인내하고 이기는 방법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기도한다면 여러분에게 닥친 고난과 역경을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 은혜가 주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주어진 고난을 어떻게 대응하시기 원하십니까?
이 시간 주님을 신뢰함으로 그 믿음의 길을 모두 걸어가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기도 제목을 말씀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고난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주님을 신뢰함으로 이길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다음 세대는 미래의 교회입니다. 그러니 아이들과 청소년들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교회에게 맡기신 달란트이고 교회가 이것을 충성되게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 세대와 어린이 청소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려운 시기이지만 교회가 성령 안에서 바르게 복음을 선포하도록, 또한 예배가 세워지고 목장이 세워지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학교와 교회가 코로나로부터 안전할 수 있도록 온 세상에 만연한 코로나가 주님 안에서 잘 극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영아부 박선희 전도사님 어머니께서 오늘 아침 8시에 삼성병원에서 간과 위의 종양 제거 수술을 하십니다. 수술을 무사히 마치시고 회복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신 후 각자 개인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